자, 두 벡터 A, B 벡터에 대해서 A하고 B의 크기가 주어져 있고요. 이 친구가 육일 때 어, 얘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일단 question부터 보면 얘하고 얘의 내적이잖아요. 그죠? 음, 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한 거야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곱해지게 되면 결국 A 벡터의 제곱이 되는 거고, 결국 A 벡터하고 B 벡터는 내적이 성립한다. 그러니까 얘네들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건데, 지금 이 A 벡터의 제곱은 여기 있잖아. 크기가 주어졌으니까 사가 되는 거고, 결론적으로 얘를 구하라는 거야, 우리는. 그쵸? 머리 이용해서 얘네들 어, 이용해서 구하라는 거지. 그래서 A 벡터 마이너스 이비 벡터는 육이 되는데, 여기 힌트들 이 두 가지 모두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양변에 제곱을 해주자라는 거죠. 그러면 A 벡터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벡터 B 벡터 내적이 나오고요. 더하기 사 비 벡터의 제곱은 삼십육이 될 것이다. 얘도 마찬가지로 사가 되고요. 이 B 벡터의 제곱은 구, 삼십육이 되니까 이렇게 지워지게 되죠. 그죠? 음. 결국 사 마이너스 사 에이비의 내적은 영이 되는 형태가 되니까 이 친구는 일이 되겠다. 결국 사 더하기 일은 오가 되겠다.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